안녕하세요. 희태새끼의 멸치 이희태입니다. 저번에 건강검진 컨텐츠에서 보셨다시피 요즘 살도 찌고 있고 몸에 이상도 없어서 아주 굉장히 건강한 삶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강검진 때 당뇨도 없어서 오늘 일단 콜라 먼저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다른 건 다 끊어도 이 콜라는 못 끊겠더라고요. 아, 예, 콜라. 아, 좋다. 아, 근데 탄산 다 빠진다. 뭐 아무튼 오늘은 진짜 감사하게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 광고가 들어와서 워너비인 게임 광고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저 원래 게임 유튜버입니다. <laughs> 뭐 이상한 춤도 추고 먹방도 하지만 저 원래 게임 유튜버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들어온 게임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 데스 스트랜딩 투라는 게임인데, 주인공이 붕괴된 세계관에서 물자 배달 일을 하는 세계관인데 코지마 히데오라는 명작 감독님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기대가 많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게임도 하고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또 특별하게 이번에 인천의 플레이샵에 가서 플스에 대한 기본기도 익히고 데스스트랜딩 투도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 진짜 게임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번에 너무 좋은 기회가 들어와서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 진짜 기대하고 있는 표정입니다. 지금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표정하고 얼굴이 좀 그런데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씻고 바로 인천 플레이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보시죠.
출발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번에 데스 스트랜딩 투가 컨셉이 그런 거거든요. 배달 기사라는 느낌이 있어서 이번에 새로운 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지게입니다. <laughs> 오늘은 약간 배달기사 느낌이라서 이 지게를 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준비한 거예요. 약간 컨셉이 이러면 재밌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 이렇게 지게를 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여기 보면 데스 스트랜딩 투 키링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벤트도 있다고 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올라가는 영상 기준으로 칠월 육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이 기간에 플스파이브 콘솔을 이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콘솔을 구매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오십 분에게 기프트카드 삼만 원권을 선물로 주신다고 하니까 그것도 받아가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스 스트랜딩 투를 플레이하시고 리뷰를 써주시면 데스 스트랜딩 투 Collector's Edition을 드린다고 하니까 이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는 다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메고 인천 플레이샵 가서 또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플스 인천 PlayShop에 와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 가벼워가지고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laughs> 약간 그러면 뭐 다른 게임들도 있고 그런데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콘솔도 있고 플스파이브 콘솔이랑, 와, 색깔이 다양하게 있군요. 브이알도 있네. 아, 게임이 진짜 많구나. 역시 역시 플스파이브. <laughs> 다른 게임도 해보고 싶지만 오늘은 데스 스트랜딩 투 해봅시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 데스 스트랜딩 투 오늘 여기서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잠깐 지게를 좀 내려놓고 <laughs> 너 여기 있어. 그러면 이거를 게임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플스는 이 콘솔의 진동이 진짜 맛있어요. 이 느낌이 좋다니까요. 지금 이게 주인공이죠. 약간 별명이 쿠팡맨인데, 그래서 오늘 저도 쿠팡맨 코스프레 하고 왔기 때문에 스토리상으로 여기 애기도 달고 있습니다. 가슴에. 아, 루를 달래주래요. 루 달래줘야지. 루 달래주기. 저건 뭐야? 모래폭풍이야? 어? 이 친구 주인공도 힘들겠다. 이런 각박한 세상 속에서 배달 일을 하고 있다니. 어, 얘 쓸려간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배송 실패. <laughs> 나머지는 집에 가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쿠팡맨처럼 이렇게 하고 가야지.
네, 저희 준비하신 선물이 있습니다.
어, 선물이 있다고요?
네, 보시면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프로랑요.
오, 지게 해주시죠. 아, 좋습니다.
데스 스트랜딩 게임.
오, 네. 어. <laughs> 이런, 이렇게 비싼 거 주셔도 되는 거예요?
저희 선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선물도 야무지게 주셨으니 집에 가서 진짜 꼭 해봐야겠네요. 그러면 진짜 집에 가서 오늘 일했으니까 야식 먹으면서 오늘 게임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식 뭐 먹지? 약간 새참 느낌으로 족발 먹으면 좋겠다. 가서 족발 먹으면서 게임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살짝 무겁다. 저 갈게요. 안녕. 집에 도착을 해서 플스도 다 다운받았고, 아, 오늘 준비한, 이야, 족발입니다. 그리고 막국수까지 오늘 새참 야무지게 준비했고요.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게 들고 다니느라 힘들었어요. 오늘 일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족발을 야무지게 먹으면서, 아까는 스토리를 많이 못 봤는데 먹으면서 스토리를 좀 보고 싶어서 플스를 설치를 했습니다. 바로 게임 시작 하기 전에 족발 한 입, 족발에 뭐 말랭이 하나 올려서, 와, 음, 맛있다. 아, 막국수 비벼야 돼. 막국수.
음. 지금 저녁인데 제가 오늘 아무것도 안 먹어서 와, 너무 맛있다. 음, 김치도 한 입. 이런 게임은 스토리 보는 게 진짜 꿀잼이라 스토리 보면서 새참도 먹고.
와, 퀄리티 봐. 아, 이게 영화 보듯이 밥 먹으니까 밥이 잘 들어갔네. 주인공이다. 아까 봤던 루를, 애기 이름이 루예요. <laughs> 아, 루 귀여워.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슬 배부른데? 족발은 치우고 게임이나 할까? 한 조각만 더 먹고 비계 있는 쪽으로, 자, 콜라겐 있는 쪽으로 마지막 한 입 먹고 밥은 치우고 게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루를 달래주면서 게임을 하면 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기분 좋아졌지? 오늘 이렇게 광고도 받아서 재밌게 게임했고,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을 플스파이브를 받아서 좀 더 다양하게 여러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부터 육 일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콘솔을 구매할 수 있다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나 그런 거는 다 고정 댓글에 다 적어 놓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